지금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한 삼백육십오 일 기도 느헤미야 프로젝트. 북한의 거룩한 다음 세대를 일으켜 주옵소서.
할머니는 중국에 계셨을 때 한국 선교사님을 만나 예수님에 대해 처음 알게 되셨습니다. 그때 복음을 접하고 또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셨지요. 그러나 북한에 돌아온 이후에는 삼촌과 어머니의 반대가 심했습니다. 온 가족이 처형당할까봐 할머니가 주님의 지읒자도 꺼내지 못하도록 신신당부했지요. 그러나 제가 기억하기로는 매주 일요일마다 저를 어디론가 데려가셔서 기도도 하시고 찬양을 하셨습니다. 탈북민의 증언에 따르면 최근 들어 휴대전화 보급률이 높아지고 있으며 한류가 북한에도 퍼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새로운 통로들을 통해 복음이 북한의 다음 세대에게 전달돼야 합니다. 복음에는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북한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거룩한 군대로 일어나도록 기도합시다. 그루터기와 같은 다음 세대를 통해 북한 정권은 체제 내에서부터 붕괴되고 복음 통일의 길이 속히 열리게 될 것입니다. 북한의 다음 세대들이 스마트폰, 유튜브 등의 다양한 통로를 통해 외부 세계를 인지하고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복음이 다음 세대 안에 전해질 때 헛된 주체 사상은 깨어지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다음 세대는 일어날 것입니다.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북한이 복음을 접할 수 있는 통로가 다양하게 열리게 하옵소서. 김일성 주체 사상에 물들어 있는 북한의 다음 세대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거룩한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루터기와 같은 북한의 다음 세대를 통해 속히 복음 통일이 이루어지고 통일 한국이 복음의 사주자로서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복음을 들음으로써 북한의 다음 세대는 거룩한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날지어다. 아멘.